유월 팔일 Radio Newspaper. 오늘의 흥미로운 기사인데요. 제목은 우주 무중력 훈련 가능, 수심 오십 미터, 세계 최고 깊이 수영장이라고 합니다. 본문 기사로 가실까요? 세계에서 가장 깊은 수영장이 영국에 들어선다고 합니다. 비비씨 등 외신에 따르면 영국 남서부 콘월주 뉴키 공항 부지에 수심 오십 미터, 폭 사십 미터에 달하는 계단식 수영장 블루 어비스가 문을 열 전망이라고 하는데요. 오십 미터는 약 십육에서 십칠 층짜리 건물 하나가 들어갈 만한 깊이인데요. 수영장에 들어가는 물의 양은 올림픽 경기용 수영장 열일곱 개를 채울 수 있는 수준이라고 합니다. 정말 많이도 들어가죠. 이 수영장은 심해를 탐험하는 전문 잠수부가 훈련하거나 해저 탐사 로봇을 시험하는 용도로 쓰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우주 비행사 훈련도 이곳에서 이루어진다고 해요. 깊은 물속에서는 마치 우주에 떠있는 것처럼 무중력 상태와 비슷한 환경을 조성할 수 있다고 해요. 물이 사람을 위로 띄우려고 하는 부력과 사람을 지구 중심으로 끌어당기는 중력의 크기를 비슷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이죠. 실제로 미국 항공우주국 나사에서 우주 비행사들은 이와 유사한 특별 수영장에서 우주 유영 훈련을 한다고 해요. 여기서 우주 유영은 우주선 밖으로 나와 무중력 상태에서 움직이는 것을 말해요. 존 비커 블루 어비스 최고 경영자는 블루 어비스는 항공우주와 수중 로봇공학, 해양에너지, 국방, 인간의 생물학적 기능 등을 연구하는 데 중요한 자산이 될 것입니다. 라고 말했어요. 이 블루 어비스는 이천이십삼 년에 개장한다고 합니다. 자세한 이야기는 어린이조선일보 신문 또는 어린이조선일보 홈페이지 및 네이버 포스트에서 확인해주세요. 글 이슬기 어린이조선일보 기자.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그럼 안녕.